팔 번 다음 그림은 어느 문구점에서 원가가 오백 원인 펜 한 개의 판매 가격을 엑스 원, 하루 동안 판매되는 펜의 개수를 와이라고 할 때 두 변수 엑스, 와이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이다. 하루 동안 판매되는 펜의 판매 이익이 최대가 될 때, 이익이 최대가 될 때의 펜 한 개의 판매 가격을 구하시오 그랬네요. 단 원가는 생각하지 않는다. 그러면 원가가 오십 원인데 이게 팔 때 백 원에 팔았다는 정가는 백 원에 받았대요. 그러면 이익은 정가에서 원가를 뺀 거니까 백 원에 팔았을 때는 이익이 오십 원이죠. 그래서 백 원일 때는 백 개를 팔았으니까 이때 이익은 백 빼기 오십 하니까 오십 곱하기 백 해서 오천 원이 되고요. 요때의 이익은 이백 원에 팔았을 때 육십 개를 어, 팔 수가 있는 거죠. 이백 원에 팔면 원가가 오십이니까 이익은 이백 빼기 오십, 백오십 원 이익을 남겼을 때는 육십 개를 팔 수가 있다. 그리고 그러면 구공공공, 구천 원이 되고, 요때의 이익은 삼백 원에 팔았을 때 사십 원을, 사십 개를 팔 수가 있죠. 삼백에서 오십 빼면 이백오십 원의 이익을 남겼을 때는 사십 개를 판다. 그래서 사, 오, 이십, 백에다가 공 두 개 붙이니까 만 원이 되고요. 오백 원일 때는 여기 이 값이 지금 이게 한 칸이 여기가 삼십, 이게 오씩 늘어나고 있죠. 이십오 개를 파네요. 그러면 요 점에서는 오백에서 원가 오십 원 빼면 사백오십 원 이익을 남겨서 팔았을 때는 이십오 개를 판다. 요거 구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육백 원일 때는 이게 원가가 오십이니까 이익을 오백오십 원 남겼을 때는 스무 개를 파는 거죠. 지금 이십 개를 판다. 아, 여기도 점이 있네요. 여기에서는 몇 개를 파냐면 중간값이니까 여기는 삼십 개. 이게 사백 원일 때는 이익이 삼백오십이고 그리고 삼십 개를 못 파니까 삼십 이렇게 되겠죠. 요거 계산해 줍니다. 삼십오 곱하기 삼 해주면 오, 삼십오, 백오에다가 뒤에 공공, 이때는 만 오백 원이 되고 이익이 또 사십오 곱하기 이십오, 사십오 곱하기 이십오를 해주면 오, 이십오, 사, 오, 이십, 여기 구, 일, 일, 이, 오, 공, 공, 일, 일, 이, 오, 공, 공. 그 다음에 오백오십오 곱하기 이를 해주면 십, 십 이렇게 되는데 뒤에 공공 붙이니까 이거는 만 일, 일, 공, 공, 공 이렇게 되겠네요. 어, 사십, 여기는 공 하나가, 공이 하나죠. 그래서 이익이, 이게 지금 각각, 어, 이게 백 원일 때 이백 원, 삼, 사, 오, 육백 원일 때 이익이죠. 이게 이익이 가장 큰 거는 요 값이네요. 일일이오공. 그때 펜 한 개의 판매 가격을 구하시오 그랬어요. 요때가, 요때가 사백오십 곱하기 이십오, 이게 오백 원에 팔 때, 오백 원에 팔 때 지금 이익이 최대가 되었죠. 어, 판매 이익이 최대가 될 때 펜 한 개의 판매 가격은 오백 원이 되겠네요. 오백 원. 십구 번. 다음 그림은 석준이가 관람차에 탑승한 지 엑스분 후 지면으로부터 관람차의 높이를 와이 미터라고 할 때 두 변수 엑스와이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이다. 단 탑승한 관람차는 두 바퀴를 돌고 멈춘다. 이게 지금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한 바퀴 돌아서 가장 높은 데까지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원래 위치로 땅으로 내려왔을 때니까 한 바퀴 도는 거죠. 근데 두 바퀴를 돌았으니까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렇게 한 바퀴 도네요. 한 바퀴 그럴 때 이 관람차에 대한 설명이 다음과 같을 때 상수 A, B, C에 대해서 어, A 더하기 B 더하기 C 값을 구하시오. 갈, 상승한 관람차가 지면으로부터 가장 높은 곳에 있을 때의 높이는 에이 미터이다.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갔을 때 이게 Y 값이 높이라고 그랬죠. 이게 지금 삼십오니까 삼십오보다 이게 지금 한 칸이 지금 작긴 하지만 한 칸이 더 올라간 위치예요. 그래서 요 한 칸은 지금 오를 여기 오일 때 다섯 칸으로 나눠줬으니까 한 칸이 일이죠. 가장 높은 지점, 요 지점은 삼십육이다. 그래서 삼십육 미터. A가 삼십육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나 탑승한 관람차의 지면으로부터 높이 이십칠 미터 이하인 시간은 B분 동안이다. 높이 이십칠이니까 여기가 이십오인 선인데 하나 두 칸 더 위에 있는 거 여기죠. 이렇게 이십칠에 대한 선을 그었을 때 어, 이거 이십칠 미터 이하인 경우, 이하인 경우는 요렇게 지금 요렇게 요렇게가 이십칠 미터 이하인 되죠. 그때의 시간을 보니까 영에서 사까지 요거 사 분 동안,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게 또 팔에서 십육 분까지 팔 분 동안, 그리고 여기, 여기가 이십 분이죠. 이십 분에서 이십사 분까지 사 분 동안, 이때가 이십칠 미터 이하인 거니까 이거 다 더해주면은 사, 이, 팔에 팔, 십육 분 동안 어, 이십칠 미터 이하이다. 그래서 B는 십육이고, 다 탑승한 관람차가 한 바퀴 돌아서 처음 탑승한 지점으로 오는 것은 탑승한 지 십 분 후이다. 이게 한 바퀴 돌아서 다시 그 바닥으로 그 높이가 영이 되는 경우에는 여기 십이 분 후에 그렇게 되죠. 두 바퀴를 돌아서 이십사 분 후에 다시 돌아오고, 그러니까 처음 탑승한 지점으로 돌아오는 경우는 십이 분 후니까 십 분 후, 십이 분 후이다. 그래서 C값은 십이가 되네요. 우리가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삼십육 더하기 십육 더하기 십이 해주면 이거 이십팔 더해주면 사하고 일 올라가니까 육십사. 값은 육십사가 됩니다.
어, 여기 이십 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기둥 모양의 빈 물통에 쇠구슬 한 개가 들어있다. 이 통에 시간당 일정한 양의 물을 넣을 때 엑스초 후에 수면의 높이, 수면의 높이를 와이 센티미터라고 하자. 다음 중 두 변수 엑스, 와이 사이의 그래프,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로 알맞은 것은 그랬어요. 그러면, 어, 속에 여기다 이렇게 물을 넣었는데, 어, 구가 있으니까 맨 밑에 바닥에서는 지금 구, 영에서부터 시작을 하고, 그 다음에 구의 요 꼭대기에서부터 나머지는 물을 넣으면 원통이니까 일정하게 증가를 하겠죠. 근데 이 중간 여기에서는, 어, 그 물을, 물이 차올라가는 속도가 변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일단 맞는 거는 어느 중간 지점부터 벽은 일정하게, 일정하게 올라가야 되니까, 어, 여기 나머지는 곡선이 되는 거 나머지는 답이 아니고, 그리고 또 여기 중간 지점 요 탑 요 위에까지는 이게 구가 들어있어서 이게 구의 중간까지 또 반으로 나눠주면 요 사이에 물이 들어올 때는, 요 밑에 부분에 물이 들어올 때는 요 밑에가 넓다가 점점점 좁아지죠. 속도는 천천히 차다가 조금 빨라지고, 천천히 차다가 좀 빨라지고, 그리고 요 위로 갈 때는 또 여기 좀 빨리 차다가 점점 좀 천천히 차게 되겠죠. 그 곡선이 나타나게 된다. 여기 일정하게 늘어나는 일은 아니고 요 중간까지는 이렇게 원 이 안에 있는 구 때문에 속도가 이렇게 또 이렇게 원의 중심에, 구의 중심에 올 때까지 또 이렇게 변하다가 그 이후에 구를 지나가고 나서는 일정하게 증가하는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. 일 번 부피가 백사십 리터인 빈 물통이 있다. 이 물통에 어제는 에이비 두 호스로 동시에 물을 가득 채웠고 오늘은 A 호스로만 물을 가득 채웠다. 다음 그림은 어제와 오늘 각각 물통에 물을 채우는 시간 엑스분과 받은 물의 양 X, 어, Y리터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이다. 내일은 B 호스로만 물을 가득 채우려고 할 때 내일 이 물통을 가득 채우는데 몇 분이 걸리는지 구하시오 그랬어요. B 호스로 가득 채울 때 몇 분 걸리느냐. 음, 단 에이비 두 호스로 시간당 일정의, 일정한 양의 물을 채운다. 어, 그러면 에이비 두 호스로 물을 채울 때는 팔 분 동안 팔십 리터를 채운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일 분 동안에는 팔십을 팔로 나눠주면 되겠죠. 에이비 두 호수는 일 분 동안에는 팔 분에 팔십 리터의 물을 채우니까 십 리터의 물을 채우는 거 알 수 있고, A 호수는 십팔 분 동안 육십 리터를 채워요. 그럼 일 분 동안에는 A 호수가 일 분 동안에는 육십 나누기 십팔 해주면 육, 삼, 십팔, 육, 십, 삼 분에 십 리터를 채우게 된 거예요. 그러면 에이비 두 호수가 일 분 동안 십 리터를 채웠는데 그 중에서 A 호수가 채운 양은 삼분의 십이래요. 그럼 B 호수가 채운 양은 B 호수가 일 분 동안 채운 양은 십에서 삼분의 A가 어, 그 채운 거 뺀 나머지, 이게 B 호수가 채운 거죠. 삼분의 삼십 빼기 십이니까 삼분의 이십 리터를 일 분 동안 B 호수가 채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면 그럼 B 호수만 갖고 백사십 리터를 채우려면 B 호수는 B 호, B 호수는 일 분에 일 분에 삼분의 이십 리터로 채우니까 X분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X분이죠. 백사십 리터를 채우려면 몇 분 걸리느냐, 요거 구해주면 되죠. 안에 거 곱하고 바깥에 거 곱하고 하면은 삼분의 이십 곱하기 X가 백사십이 나와야 되니까 X값은, X값은 백사십에다가 역수인 이십분의 삼 곱해주면 이 칠에 십사, 삼 칠에 이십일. 그래서 이십일 분이 걸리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